깐돌아.
깐돌아. 깐돌아. 아구, 아구, 우리 애기. 아구, 아구, 좀. 아구, 아구, 좀. 빨리 오래. 자, 자.
완전 커.
아, 자, 자. 아이고, 오줌 지린다 또. 아, 깐돌 오줌 지리기 시작한다 또.
왜 이렇게 컸어?
엄마 그거 이경섭도 반갑다고. <laughs> 이리 와, 깐돌아. 아유, 아. 저기 잠깐만. 어메, 깐돌아. <laughs> 이거 그거를 여기다 밑에다 깔라고 생각하고 있네. 이리 와봐, 가까. 기다려.
별로 욕심을 안 내네.
기다려. 기다려, 알지? 기다려. <laughs> 어쩌지? 빙글빙글 돌아가면 어떻게 하지? 빙글빙글빙글빙글 까니 앞에서 실룩실룩실룩실룩 까니 앞에서 까니 앞에서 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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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탑. 기다려. 뭐야? 기다려야 돼? 응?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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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세요. 기다리는 거야. 까니 기다려. 아니야. 기다려. 그 못 쳐다봐. 왜 봐? 기다리세요. 아니 기다리라고. 그래. 아이고 예뻐라. 우리 까니 지금 앉아서 여유 있게 기다리는 거야? 어우 이뻐라.
이제 좀 주시지.
자, 까니 먹으세요.
오.
참 잘했어요.